박성원 씨 몇 문제 맞히신 것 같아요? 꽤 잘하신 것 같지요?
적어도 여덟 문제 이상은 맞았습니다.
자, 박성원 씨는 총 여덟 문제를 맞히셔서 오늘 우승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오늘 예, 강국팀 승리.
와우, 신난다.
야, 우리 석종철 씨도 이게 너무 잘하셨는데, 아, 이 강적을 만나셨네.
우리 몇 문제 맞지?
이 진짜 일곱 문제 맞히기 쉽지가 않거든요. 이거 강적을 만나셨네요. 예. 그 선물 보내드릴게요. 예, 영주팀의 우리 석종철 씨께도 예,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잘, 잘하셨어요. 이분도 잘했는데 우리 박성원 씨가요 원체 잘하네.
예. 잘하셨어요. 아유, 박성원 씨가 이거 잘 치고 올라오셨네, 정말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, 아이고, 떠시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 놓고 있었더니 그게 아니네.
아이고 참말로. 아유,
예.
조, 조용히 있니까 말하소 그때.
아니요, 저 뒤에서 뭔가 검은 그림자가 막 이렇게 보이면서 뭔가 이 발자국이 쿵쿵쿵 하면서 이게 뭐, 뭐 하세요?
자, 자, 이 손, 손, 손목대기 주소.
예. 어, 어느 손 드릴까요? 예. 이거, 이거 드릴까요?
예, 그 뭐 이거 주든지 저걸 주든지 이제 마음대로 하소.
예. 어, 어, 예.
예. 자, 이렇게 발랐어요.
아이고, 오늘은 적게 바르시네.
손 소독제씩 발랐어요.
지난번에 미끄러지시더니.
저 요렇게 같이 바짝 바짝 대서 이거 마이크인데 바짝 대서.
이러면은 또, 또 빗나가요.
네.
예, 정확하게 그 일자로 때려보세요.
아, 그 그러니까 예, 정확하게 일자로 때리라고.
예. 그러니까 일자로 때려보세요. 오늘 소리 상관하지 말고.
그, 그래야지 소리. 아, 소리 상관하지 말고.
예, 다 말랐어요.
아, 다 말랐어요. 아이고 참말로 이러고 하면 좋노.
<laughs>
자, 조영주 그러니까 조영감님의 팔뚝 소리입니다. 이.
아, 그렇게 세게 한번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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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예. 어, 팔에 힘 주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하나 둘 셋.
아야! <laughs>
똑순이요, 니 잘 때리지요.
간만에 간만에 제대로 들어왔습니다.
아, 가만히 제대로 들어갔지.
예.
아이고 속이 다 시원해.
아, 정말.
아이고 내 진짜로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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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올라오나 토끼기가 올라오는구나.
아이고 속이 다 시원하네. 아이고 참말로. 자, 하면.